우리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육십삼 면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로 사십사 절. 자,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이 뒤를 따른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clears throat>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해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비밀이요 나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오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배들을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백 명씩 혹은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다 같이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우리가 잘 알려진 본문입니다. 또한 사복음서에서 다 나올 정도로 매우 중요한 그 내용입니다. 예수님 사역 중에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는 그러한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울러 이 본문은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적만이 아닌 기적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그 비전과 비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주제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풍성하며 은혜이며 또 축제의 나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풍성하며 은혜이며 축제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풍성하며 은혜이며 축제의 나라입니다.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이제 풀어서 말씀드릴 텐데 기본적인 것은 세 가지입니다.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은혜의 나라요, 그 다음에 축제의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무엇인가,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이 무엇이며 또 우리 기독교의 특징이 무엇인가, 내가 믿는 이 에, 기독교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긍휼의 나라입니다. 따라합시다. 긍휼의 나라.
긍휼의 나라.
자, 삼십사 절을 보시면 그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같음 인하여 어떻게 여겼다? 불쌍히 여겼다. 여기서 불쌍히 여겼다라는 말은 바로 오천 명을 먹였던 예수님의 마음의 그 동기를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긍휼이라는 단어예요. 긍휼이라는 단어의 원문상의 의미는 뭐냐면 상대방에 대해서 애끓는 마음입니다. 상대방이 아파하면 나도 아파하고 기뻐하면 같이 기뻐하는 그런 것이 바로 compassion이라고 하는 그 원문상의 의미입니다. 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여기서 말 그대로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우리가 아무리 거창한 일일지라도 긍휼의 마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 긍휼의 나라다. 누가복음 십 장을 보시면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을 지경이 됩니다. 그럴 때 당시 종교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거기 그 레위인과, 아, 제사장과 레위인이 피해갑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방인과 같은 사마, 사마리아인이 그를 치료해주고 친절을 베푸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 일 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긍휼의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겨자씨의 나라입니다. 따라합시다. 겨자씨의 나라.
겨자씨의 나라.
삼십팔 절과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을 보시면 잘 볼 수 있습니다. 자, 삼십팔 절에 보시면 결국, 결국 있는 게 뭐, 얼마예요? 떡 몇 개가 있느냐 보니까 뭐라 했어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그렇죠? 자, 사십이 절 보세요. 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작지만 큰 열매, 큰 결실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오병이어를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를 하시며 겨자씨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을 보시면 겨자씨는 작지만 주위의 모든 새들이 다 와서 안식을 누리는 그런 안식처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작지만 결과가 풍성한 것을 말씀하죠. 리차드 쉽스라고 하는 영국의 대표적인 청교도 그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은 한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작은 불꽃에서 큰 불꽃을 보고 작은 씨앗에서 큰 나무를 보라. 작은 시작에서 위대한 것을 보라. 작은 시작을 보지 말고 오히려 그 완성을 보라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작은 시작의 중요성, 작은 것의 중요성을 얘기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겨자씨의 원리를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풍성한 나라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풍성한 나라.
풍성한 나라.
우리가 방금 읽었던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을 보세요. 작은 오병이어를 통해서 오천 명. 그러니까 이, 이때는 지금 여자와 어린이를 카운트하지 않았으니까 약 만 명에서 이만 명 되는 사람이 먹었는데 어떻게 먹었어요? 모두 먹었어요. 만족하게 먹었어요. 먹고도 남았다라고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 그리스도의 삶의 특징은 뭐냐? 풍성한 것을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성도와 하나님의 나라가 생명이 풍성한 삶이 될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성도는 물질적으로 이 땅에서 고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풍족하고 풍성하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생각해 봅시다. 사실 그분은 평생 동안 고난 가운데, 가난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합니다. 자, 고린도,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자 보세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걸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풍부한지라. 여러분 생각 이해가 됐어요? 평생을 가난과 고통과 환난과 핍박 가운데 살았는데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십구 절에 계속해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말씀하는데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서의 바울의 핵심 고백은 뭐냐? 핵심은 뭐냐? 그리스도가 누구냐? 우리 그리스도의 말 그대로 풍성함의 원천이라는 거예요. 자족의 원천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고 나아가서 성도의 인생은 풍성한 나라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나눔의 나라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눔의 나라.
나눔의 나라.
사십일 절을 보세요. 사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자 보세요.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나누시매. 자 보세요. 오병이어는 어린아이의 도시락 정도에 불과합니다. 아마도 한 사람의 배를 겨우 채울 수 있는 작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나눌 때 기적을 경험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사십일 절 한 구절에서 자, 떡을 떼고 나누고 또 나누었다고 세 번에 걸쳐서 이 나눔의 원리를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보면 삭개오라고 하는 한 인물이 나옵니다. 그 예수를 만나고 나서 자기의 소유의 절반을 나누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소위 현대인들이 현대인들의 어떤 탐욕을 극복하는 원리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경제계에서도 이 공유경제에 대한 논의와 실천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재정도 공간도 혼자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공유하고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사무실 공간도 나눕니다. 출퇴근 차량을 공유합니다. 미국과 요새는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하게 하고 있는 이 보편적인 이 벼룩시장 개념도 바로 이 공유의 개념입니다.
한국에서 사실 오래전부터 우리 어르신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품앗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변연식이 함께 일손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요점은 뭐냐? 혼자 배부르기보다 나눌 때 풍성함과 나아가서 기적을 경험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와 성도의 삶의 원리입니다. 나만 배부르기보다 나누어야 합니다. 누구의 표현을 빌려서 얘기하면 마누라와 자식을 다 빼고 다 나누어야 합니다. 나의 것, 나의 재능, 나의 물질, 나의 시간, 나의 신앙도 나눌 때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저희 컨퍼런스를 저희가 약 십일 년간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과 부산과 광주를 그동안 섬겨왔습니다. 뭐 우리 그 담임 목사님께서 잘 아시겠지만 우리 연구원과 우리 집이 뭐 백만장자 그런 가, 가문이 아닙니다. 매년 오니까 어떤 사람이 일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 전혀 그런 사람입니다. 그게 평범한 어, 연구원이고 평범한 가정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곳에 와서 섬길 때마다 무료로 섬깁니다. 서울과 부산과 광주에서 다. 이유는 뭐겠어요? 그저 하나님 앞에 섬기려고 나누려고 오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 조건 없이 섬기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모두가 작은 것을 나누고 또 베품을 통해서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섯 번째는 은혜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합시다. 은혜의 나라.
은혜의 나라.
이것이 아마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우리가 읽었기 때문에 다시 읽지는 않겠습니다. 자, 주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비전은 뭐냐? 은혜가 충만한 나라입니다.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자격이 없는 자가 받는 것이죠. 거기에 인간의 노력이나 능력을 철저히 배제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능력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과 거기 모인 사람들이 한 일은 결국 뭐예요? 오병이어만 드린 것뿐이에요. 이것으로 뭔가를 거창한 걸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잘 읽으시면 본문 상황은 불가능을 강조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삼십일 절에 어떤 곳이었어요? 한적한 곳입니다. 삼십오 절에 빈들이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오천 명을 먹으려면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다고 얘기해요. 이 일 데나리온이 하루에 품삯인데 이백 데나리온이야. 자, 근데 계산한 게 누구냐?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빌립이 계산해 본 거예요. 근데 이 이백 데나리온도 부족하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병이어를 주는 안드레가 주면서 계산해 봤더니 이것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제자 둘 모두가 계산한 게 뭐예요? 임파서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불가능을 강조하고 또 강조한 것입니다. 자, 그러나 바로 이때 기적은 거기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인간이 철저히 불가능할 때, 인간이 침묵할 때, 하나님만 의지할 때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개입 없이, 하나님의 터치 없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한 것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원리냐? 은혜의 나라, 은혜의 나라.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시면 천국은 포도원 비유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포도원 주인이 이제 출장을 가면서 아침 아홉 시에 온 사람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 동일하게 일 달란트를 줍니다. 그렇죠? 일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찍 온 사람, 늦게 온 사람 차이 없이 일 데나리온을 준 거예요. 그랬더니 마지막에 온 사람, 일찍 온 사람이 뭐예요? 불만이 많았겠죠? 왜 저 사람 나랑 똑같이 주냐? 그때 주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너희하고 약속한 건 일 데나리온이니까 나는 문제가 없다고 얘기해요. 나는 공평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늦게 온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때는 뭐예요? 은혜라, 은혜의 나라는 거예요. 은혜. 제가 지금 이제 워싱턴에 살지만 시카고에 있을 때 하루는 제가 여름에 어, 길을 가다가 아, 차를 몰고 가다가 이제 그 뭐야 트래픽 그 신호등이 있어서 이제 멈췄어요. 그때 더우니까 문을 제가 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잉꼬새 한 마리가 제 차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쫓아내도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요? 그냥 사십 분 우리 집에까지 그냥 몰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얘를 키워야 되는데 잉꼬새 한 마리 키우려면요, 여러분 그 배보다 배꼽이 커가지고 또 이 뭐야 이 케이지 이거를 그 만들어 사, 살려면 사, 사야 돼요. 자, 근데 한 마리 키우다 보니까 뭐예요? 외로워 보이잖아요. 한 마리 사다, 한 마리 사다가 두 마리 키운 거예요. 포인트는 뭐냐? 자, 잉꼬새가 제 차에 왜 왔겠어요? 저는 그때 무슨 생각했냐면 인생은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걔를 데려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저 잉꼬를 통해서 제게 사인을 준 거예요. 우리 인생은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절대로 내 힘과 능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실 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움직인 것도 옮기게 하신 것도 우리의 힘과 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아멘.
물론 우리가 힘써서 여러분들이 다 힘써서 여기 온 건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목할 건 뭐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에 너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자, 고린도서 십오 장 십 절에 사도 바울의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교회를 세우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우리를 부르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교회를 움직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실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모두가 이 은혜의 원리를 확신하시고 감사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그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나라는 긍휼의 나라다. 겨자씨의 나라요, 풍성한 나라다. 나눔의 나라요, 은혜의 나라라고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다? 축제의 나라입니다. 따라합시다. 축제의 나라.
제 나라.
여러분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을 우리 잘 읽어보시면 단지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 나가서 만 명에서 이만 명이 먹는 인간으로 불가능한 축제를 경험하는 거예요. 만찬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한국 사람들 같으면 또 이거 이런 분위기 있으면 또 춤추고 뭐 그렇죠. 춤을 좋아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노래하고 아주 크게 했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만찬을 경험하는 거예요. 축제를 경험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춤을 췄을 거예요. 그렇죠? 성경에 춤이 없, 춤이라는 단어 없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다? 만찬과 축제의 나라임을 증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요한복음 이 장에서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잔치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어떤 내용이에요? 이 잔치를 통해서 결국 축제와 만찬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목할 점이 이 지상의 모든 축제와 만찬은 바로 천국에서 우리가 경험할 메시아 만찬과 축제를 예시하는 거예요. 이사야 이십오 장을 보시거나 계시록 십구 장을 보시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어린 양 예수의 신부 되신 여러분과 저와 같은 모든 성도들이 결혼잔치에 우리가 참여하는 거예요. 그 축제인 거예요. 만찬인 거예요. 무슨 얘기냐? 성도의 삶, 하나님의 나라는 기독교의 특징은 뭐냐? 만찬과 축제라고 하는 거예요.
이 축제에는 긍휼과 사랑이 있어요. 겨자씨와 풍성함이 있어요. 나눔과 은혜가 충만한 거예요. 우리 이 땅을 살면서 세상의 화려함에 눈멀어서는, 눈멀어서는 안 돼요. 천국에 대한 종말론적인 영광의 소망을 우리는 기대해야 돼요. 말 그대로 이 지상에서 영혼을 날마다 바라봐야 돼요. 로마서 오 장 이 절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이 땅에서 천국을 미리 날마다 맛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나가서 나아가 천국을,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의 혼인잔치 축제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